와, 풍채 봐라, 미쳤다. 선데이 드디어 나오네. 야, 근데 선데이 나올 시기를 한참 놓친 것 같은데 그래도 나온 게 어디야. 어. 와, 구멍도 없어, 미친. 옷도 예뻐. 단정해. 외견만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죠. 너무 좋아요. 아, 잠깐만. 허수화합? 허수화합 남캐? 잠깐만. 아, 지금까지 허수 남캐가 안 좋았던 역사가 있나? 볼까 한번? 자, 일단 일 점 일 버전 나찰. 나찰 처음에 나왔을 당시에 어, 미쳤죠? 올케된 힐러 그 자체. 그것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 많은 사랑을 받았죠. 그 다음이 음얼. 음얼 나오자마자 그냥 파워 인플레 시작이다 하면서 호들갑 떨면서 진짜 난리 났었죠. 심지어 그 당시에 성능도 괴물이었어. 그 다음이 누구야? 레이시오. 와, 무료 배포 레이시오 교수님. 얘도 무료 배포인데도 불구하고 한정 캐릭터 성능으로 설계된 애라 성능 미쳤어요. 그 다음 어벤츄린. 와, 어벤츄린은 아직까지 현역이죠? 현역이 뭐야? 그냥 지돈이지. 음, 이렇게 보니까 허수 남캐인데 안 좋았던 애가 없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볼만한 게 화합. 오성 한정 화합? 잠깐만. 허수, 남캐, 오성 한정 화합이요? 안 그래도 그냥 여기 캐릭터에 그냥 쫄라면 하나 띄워놓고 속성에 그냥 아무거나 띄워놔. 그 다음에 화합 오성만 내도 사람들 사이에서 온갖 칭찬을 다 받을 텐데 여기에 남캐에다가 허수를 띄운다고? 좀 내가 감히 예상하건대 뭔가 나오자마자 완매는 기본으로 따익 당할 것 같지 않아? 성능 진짜 역대급으로 나올 것 같긴 해. 근데 어떤 메커니즘으로 나오냐가 문제지. 어떤 메커니즘? 아무래도 화합은 아무리 영 티어인 완매, 로빈이어도 각자 이제 맡은 포지션이 있단 말이야. 완매는 격특, 로빈은 추가 공격. 근데 선데이는 뭘로 나올까? 지딜이나 하이퍼 캐리? 아, 근데 나 솔직히 말해서 딱 하이퍼 캐리 아니면은 추가 공격 두 개 중에 하나였으면 좋겠어. 왜? 그러면은 선데이랑 로빈이랑 같이 쓸 거 아니야. 이렇게 남매 딱 세워놓고 파티 짜면은 진짜 눈이 호강할 것 같은데? 좋겠다. 기대가 되는데? <laughs> 슈퍼 지딜이요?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 근데 허수 속성이랑 지속피해랑 너무 안 맞아. 지속피해가 나올 거면은 화염, 번개, 바람 뭐 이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허수가 지속피해? 아, 좀 아닌 것 같아. 좀 너무 안 맞아. 그래가지고 내 예상에는 그냥 로빈급의 추가 공격 화합이 하나 더 나오는 게 아닐까? 난 그렇게 생각해. 야, 일러스트 너무 잘 뽑았다. 내가 남캐를 그렇게 엄청나게 좋아하는 편 아니거든? 아, 물론 어, 내 붕스 최애캐는 남캐긴 하지만 어쨌든 근데 그런 내가 봐도 너무 멋있어. <laughs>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선데이 이름이 영일이라고 정해진 거야? 어, 잘 어울리는데? 지영일씨? 앞으로 사람들 얘 볼 때마다 영일이 영일이 거리겠다. 삼칠이한테 삼칠삼칠 거리면서. 그니까. 그러면 로빈은 이름이 주로빈이야? 아, 아, 한번 쇼츠 볼까? 쇼츠에 난, 와! 와, 일러스트 미쳤다. 야, 이거 선데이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는데? 야, 개멋있다. 한번 보자. 좋아요. 와.
어, 아무튼 선데이까지는 게이 아님. 언제 나오냐? 이 점 칠 버전? 아, 얘가 이 점 육 버전 후반으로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빨리 보고 싶은데. 아, 지금 내가 딱 말할게. 선데이 얘가 붕괴 스타레일이란 게임에서 가장 좋은 캐릭터가 나온다면은 어떻게 나올까? 라는 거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 같아. 아마 그렇게 나올 것 같아. 그거 아니면 지금 허수 남캐 화합? 이거 설명이 안 돼. 그렇게 나와야 돼. <laughs> 그렇게 안 나오면 안 돼. 지금 그 수준이야. 어쨌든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또 내일은 이제 이 점 칠 버전 후반 캐릭터 공개될 것 같은데 그때 보자고. 오케이, 바이.